김신연 변호사님, 저는 이제 뭐 사실 수습 때부터 느낀 게 이, 이곳 문화가 너무 공대적이어서 사실 뭐 서열 문화라든가 선후배 사실 이런 거 없다고 느꼈는데 그 김신연 변호사님 쪽은 어땠나요?
음. 마찬가지죠. 예, 이게 모르겠어요. 다른 데 좀 보면은 좀 기수 따라서 이렇게 군기나 뭐 서열 문화가 좀 많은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저희는 다 사실은 별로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. 대부분.
그리고 약간 그런 것도 있지 않나요? 그 이익 집단화 되잖아요. 어떤 뭐 이런 거가. 근데 이제 사실 거의 모래성 같지 않나요? <laughs> 저희 집단은 아무도 무슨, 아무도 안 모이고 뭔가 이제 뭐 서- 목소리를 내려고 하지 않죠.
아, 이게 그치, 그치. 다들 모래 같은 사람들이죠. 예, 그래서 쌓아봤자 이게 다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는 거라서, 이게 제가 보면 주변 사람들 다 별로 크게 관심이 없고 개인주의가 좀 많고 뭐 정치도 별로 관심이 없고 뭐 그런 사람들이 태반이라서.
네. 맞아요. 불만 있어도 뭐 그냥 나가면 되지 마인드로 약간 그러는 것 같습니다.